금융감독원은 27일 선불카드를 통한 재난지원금 수령 이용 유의사항을 안내했습니다. 최근 지자체의 여러 곳이 코로나19 피해 극복을 지원하고자 재난지원금을 신용카드나 신용카드사의 무기명 선불카드 등의 형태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잃어버리더라도 카드를 재발급받아 남은 지원금을 쓸 수 있지만, 무기명 선불카드는 따로 등록하지 않은 이상 분실하거나 도난당했을 때 재발급이 어렵습니다. 금융감독원은 무기명 선불카드를 받는 즉시 카드사에 수령자 정보를 등록하면 이후에 다시 발급받을 수 있고, 사용하지 않고 남은 금액도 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보를 등록할 때 휴대전화를 통한 잔액 알림 서비스, 카드사의 자동응답 시스템을 통한 카드 분실 등록 같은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주소는 각 지자체의 누리집 등을 통해 실제 믿을 만한 곳인지 따로 확인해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